할렐루야. 오늘은 10월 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10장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아멘. 다윗은 성경에 있는 많은 인물들 중에서도 하나님께 인정받고 택함받고 또한 쓰임받은 사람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하나님에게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다 라고 하는 평까지 받았을 정도로 매우 훌륭한 인물로 성경은 기록되어져 있죠. 그런데 그런 다윗의 삶을 면밀히 살펴보다 보면 물론 정말 하나님께 인정받고 쓰임받고 정말 하나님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칭함을 받을 만한 점도 많이 있지만, 반면에 정말 다윗에겐 하나님 앞에 정말 부끄러운, 정말 하나님께 쓰임받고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라고 하기엔 매우 도덕적으로 모순이 되는 일들도 많이 살펴볼 수 있습니다. 다윗의 역사를 보면 많은 피 흘림의 전쟁사가 있었습니다. 사실 오늘 다 읽진 않았지만 오늘 10장의 말씀도 다윗은 계속된 전쟁과 피 흘림의 역사들이 나옵니다. 실제로 이 많은 피 흘림의 사건 때문에 다윗은 하나님께 성전을 짓지 못하게 하는 명을 받기도 하죠. 네가 정말 피 흘림이 많아서 네가 많은 전쟁들을 일어나 피를 많이 흘리게 했으니 하나님의 집을, 성전을 지을 수 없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렇게 하자도 많고 정말 부끄럽고 정말 하자투성이었던 다윗을 택하셨고 또 그를 통해서 역사를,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셨을까요? 유진 피터슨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하나님은 위장된 역사를 사용하지 않으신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성경에 나오는 많은 살육과 많은 전쟁과 피 흘림의 그런 추악한 사건들이 때론 나오는데 그것들을 미화하거나 감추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성경의 저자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다윗을 높이고 정말 우리 보고 다윗처럼 살아야 돼, 다윗이 정말 이렇게 훌륭해 라는 것을 알려주고자 했다면 이런 다윗의 하자 있는 이야기들은 빠졌어야 맞습니다. 그런데 이런 다윗의 부족한 부분들, 이런 하자 있는 문제들, 그런 것들을 여과 없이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런 문제가 많았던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허물도 쓰셨고 또 옆에 있던 요압의 야비함도 그대로 사용하시며 그 하나님의 구원사를 진행해 나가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전체적으로 하나님의 이야기지 인간의 이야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성경은 다윗이 얼마나 깨끗했고 도덕적으로 잘 살았고 그래서 우리 보고 너희도 이렇게 살아야 돼, 이렇게 다윗처럼 이렇게 살고 본받는 자가 돼야 돼 라는데 시각이 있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한 장 된 11장에서는 다윗은 더 막 나갑니다. 바로 밧세바를 범하고 그의 남편이 우리아를 사지로 내몬 큰 죄까지 저지르죠. 여러분, 요압 장군은 다윗의 충실한 심복이었지만요, 야비한 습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주권적으로 이렇게 허물 많고 약점투성인 다윗일지라도, 하나님은 그런 인간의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는 멈추지 않으셨고 그 허물을 미화시키지 않으시면서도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하나님의 스토리를 만들어 가신다라는 것에 중요한 초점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인간 중심적인 시점에서 바라보면요, 정말 말이 안 되고 이해가 안 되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러지? 하나님 어떻게 이런 걸 냅두시지? 아니, 왜 이거를 종용하시지? 다윗이 수없이 흘린 피 흘림과 전쟁 살육, 그 모든 것들이 성경에 고스란히 드러납니다. 인간의 허물투성이를 줄기차게 하나님은 언급하십니다. 그런데 그것들을 좋다고 말씀하진 않으시죠. 그러나 그것들을 수용하시면서도 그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는 중단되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불륜의 역사를 통해서도 메시아라고 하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하시는 걸 보아도 그렇죠. 여러분, 실제로 마태복음 1장을 보면은 예수님의 족보가 나옵니다. 다른 사람의 족보가 아니라 예수님의 족보입니다. 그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간 인물들이 누구냐가 바로 그 가문의 평판, 그 가문이 얼마나 대단한 가문인지를 보여줄 텐데, 매우 신기한 것은 그 히브리 족보에는 결코 나와서는 안 될 몇몇 여인들이 등장합니다. 그 예수님의 족보에는요, 정말 영웅들, 도덕적으로 흠이 없던 사람들만 새겨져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았고, 실제로 그래야지 오히려 더 예수님의 이런 고결함과 가문의 위대함이 드러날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그 당시에 인간 이하로서 취급을 받았던, 천대받았던 여인이 등장하는 것도 매우 신기한데, 뿐만 아니라 그 여인들은 모두 오역의 역사를 뒤집어 쓴 하자 있는 여인들이었다는 것이지요. 기생 라합도 그랬고요. 다말도 그랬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마리아도 그랬고요. 밧세바도 마찬가지고요. 그런 여인들을 하나님은 역사에 고스란히 기록하십니다. 하지만 그들을 통해서 메시아가 등장했다는 것을 예수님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연약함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하나님의 스토리를 막을 수 없다는 거죠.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모든 역사가 달려들어서 요셉을 무너뜨리려고 했지만 요셉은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것은 요셉이 잘나서가 아니었고 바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바라보는 것을 우리는 믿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이 사무엘하 10장은 다윗이 피 흘려 사람 죽인 것밖에 소개되지 않습니다. 사람을 죽입니다. 살육합니다. 11장이 간음합니다. 그런데도 성경은 일관되게 구속의 주님을 위해 향해서 뚜벅뚜벅 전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살아가시면서 내 일상에 벌어지는 크고 작은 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들로 인해서 하나님의 역사는 중단되지 않습니다. 비록 나의 연약함이 있을지라도 내가 주님을 끝까지 붙잡고 신뢰하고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나의 연약함을 주님 앞에 고백하면 주님께서는 그런 연약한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일을 이뤄나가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